여기 찍었어요. 자, 가보시겠습니다. 누구니? 아니, 너는 누구야? 약간 말랑말랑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요.
아직 혼자 가을이니? 떨어지지 못했나봐.
어? 제주 백서향 향기 축제 트레킹 코스 이쪽입니다. 가시죠.
우와. 이거 봐, 돌이랑 돌이랑. 너네는 몇 명이서 함께 사는 거니?
아, 애기들. 안녕. 얘도 많다.
조금씩 이제 백서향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향기 너무 좋다. 와. 자, 여기 조금씩 나타납니다. 여기 봐봐. 너무 많아. 아, 얘가 나타났어요. 자, 지금 곶자왈, 제주도의 곶자왈이요. 아, 자, 가보실까요? 쭉. 아이고.
중간 지점. 중간 지점. 아, 원래 중간 지점입니다. 그래서 도장을 찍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아이고, 덥싸게. 아, 말이구나, 말. 동무한테 가는 것 같아. 풀 있는 데로 가나 보다. 안녕.
알았어.
오늘도 목표 달성.
아, 꽃들이 얘 되게 귀엽다. 야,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숲의 꽃이다, 숲의 꽃.
여긴 무엇? 와.